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가슴 큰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유독 여자의 가슴 사이즈에 집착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애인에게 가슴 크기로 투덜대거나 성형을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남자들 조심해야 합니다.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브로츠와프 대학의 연구팀은 큰 가슴에 집착하는 남자들의 특징을 알아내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했어요. 연구팀은 백이십팔 명의 남성에게 크기가 다른 여성의 가슴 사진을 보여주면서 매력도를 평가하게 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는 칠십 씨 사이즈에서 호감이 점점 커지다가 그 이상부터는 주춤하거나 오히려 하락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칠십 디 사이즈가 넘어가도 여전히 높은 점수를 주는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를 신기하게 여긴 연구팀은 이들을 집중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과연 어떤 특징이 있었을까요? 그들의 특징은 바로 성적 개방성이 높다는 것이었어요. 가슴이 크면 클수록 좋다고 말한 남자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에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일 년 동안 잔 사람의 숫자는 되게 많아 라고 답했고요. 두 번째, 같은 시기에 여러 상대와 잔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 있다고 답했어요. 세 번째, 사랑 없이도 잘 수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 당근이지 라고 답했고요. 네 번째, 바람 피우는 상상을 해본 적 있나요? 라는 질문에 에이 장난해? 맨날 하지 라고 답했어요. 결국 큰 가슴을 지나치게 선호한 남자들은 성적으로 굉장히 개방적이라는 얘기죠. 이게 왜 문제냐면요. 성적으로 개방적인 사람은 바람을 피울 확률이 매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런 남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남자친구가 계속 가슴 크기로 투덜거려도 뭐 남자들은 원래 큰 가슴을 좋아하니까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남자들은 바람피울 확률까지 높다고 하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내 남자친구 혹은 남편이 가슴 크기에 집착하는 것 같다는 의심이 든다면 지난 영상 바람기 많은 사람의 특징 여섯 가지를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가슴이 커지면 남자들의 관심도 커진다. 남자들은 여자의 신체 부위 중 가슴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큰 편입니다. 그럼 여자의 가슴이 커지면 남자들의 관심도 커질까 궁금해졌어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 볼게요. 이천칠 년 남부 브리타니아 대학 니콜레스 개구엔 교수 연구실에서는 여성의 가슴과 매력도의 상관관계에 대해 연구를 구상합니다. 가슴을 빼놓고 여성의 매력도를 이야기할 순 없지. 찾아보니 와일드만 교수는 여성의 가슴이 남성에게 가장 성적으로 자극적인 부위라는 연구를 발표했더군. 하지만 그 정도는 부족해. 남자들의 행동이 어떻게 바뀌는지 연구해봐야겠어. 개구엔 교수는 실험을 위해서 제인이란 이름의 여성을 고용했어요. 제인은 스무 살의 대학생으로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육 킬로그램의 평범한 외모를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다만 그녀의 가슴은 A컵으로 프랑스 여성의 평균 가슴 크기인 B컵보다 작은 편이었어요. 개구엔 교수는 제인에게 하루에 한 시간씩 총 십이 일 동안 같은 티셔츠에 같은 청바지를 입고 프랑스의 한 나이트클럽에 가만히 앉아있게 했어요. 날짜별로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하루는 원래 있던 A컵 브라를, 하루는 B컵처럼 보이는 브라를, 하루는 C컵처럼 보이는 브라를 착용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고는 한 시간 동안 나이트클럽에서 몇 명의 남자가 제인에게 접근하는지 세어봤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가슴의 힘은 예상보다 더 컸습니다. 제인이 나이트클럽에서 앉아있던 한 시간 동안 A컵 브라를 입었을 때는 열세 명의 남자가 접근했지만 B컵일 때는 열아홉 명, C컵일 때는 무려 세 배가 넘는 사십사 명의 남자가 제인에게 말을 걸었거든요. 제인은 매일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단지 가슴에 뽕을 얼마나 넣었는지에 따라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가슴이 커 보이는 브라가 괜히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봐요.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남자가 여자 가슴을 왜 좋아하는지, 상대적으로 큰 가슴을 좋아하는 이유는 대체 무엇인지 같은 질문은 너무 근본적인 문제라 구체적으로 답하기 어렵습니다. 몇몇 학자들이 가슴이 여성의 상징과도 같은 신체 부위며 또한 상대적으로 큰 가슴이 아이를 잘 낳는 여성의 증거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남자들은 무의식적으로 가슴이 큰 여자가 성적인 욕구도 많을 거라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슴이 큰 여성에게 상대적으로 더 많이 접근하게 되는 거죠.
이유야 어쨌든 간에 여자의 가슴이 많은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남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 신체 부위. 여자의 몸을 봤을 때 남자의 시선이 가장 먼저 향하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빅토리아 대학의 연구진은 실험을 위해서 먼저 한 여성의 정면 알몸 사진을 준비했어요. 그리고는 그 사진에서 가슴의 크기와 허리 둘레를 포토샵으로 조작해서 다양한 몸매의 사진을 총 여섯 장 만들었죠. 연구진은 남자 서른여섯 명에게 사진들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그들의 시선이 제일 먼저 어느 신체 부위에 향하는지 몰래 관찰했습니다. 더불어 사진 속 여성이 각각 얼마나 매력적인지도 물어봤는데요. 아마도 여러분도 예상하셨을 거예요. 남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던 것은 가슴이었습니다. 가슴이 작든 크든 허리가 잘록하든 아니든 전체 남자들 중 절반이 여자의 가슴에 가장 먼저 시선을 빼앗겼죠. 남자들이 가장 오래 머문 신체 부위 또한 가슴이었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결과만 보고 가슴이 제일 중요하다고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남자들이 여자의 매력을 결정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건 사실 따로 있었거든요. 그것은 바로 허리 라인이었어요. 놀랍게도 허리가 잘록한 여자는 덜 잘록한 여자들에 비해서 남자들에게 늘 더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가슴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말이에요. 쳐다보기는 가슴을 제일 많이 봐놓고서는 허리가 제일 중요하다니 이 모순은 대체 뭘까요? 연구진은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자의 가슴은 일단 미적인 관점에서 아름다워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여자의 필수 조건은 뭐니 뭐니 해도 날씬한 허리와 굴곡진 허리, 엉덩이 선이에요. 이 두 가지는 건강한 다산의 상징이거든요. 탄탄하고 굴곡진 건강한 몸매, 아이를 잘 낳을 만한 몸매야말로 이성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법이죠. 이 결과를 보시고 어떤 남자분들은 엉덩이는요? 여자는 엉덩이 아닌가요? 라고 반발하실지도 몰라요. 다만 이 실험에서는 여자의 정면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엉덩이를 향한 시선은 확인하기 어려웠다고 해요. 연구진도 만약 뒷모습 사진이었다면 엉덩이가 상위권이었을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니 허리 라인이든 엉덩이 라인이든 데이트 약속이 있을 땐 몸매를 은근히 드러내는 옷을 입어보는 게 어떨까요? 당신의 매력을 어필하는 특효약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가슴이 큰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